네, 안녕하세요. 프리미엄 방수 서비스 믿을 수 있는 선택 100% 책임방수 그랜드방수입니다. 오늘은 그 건물 딱 1층 정중앙에서 물이 새는 현장을 나왔는데요. 여기는 지금 이제 오늘 작업할 게 그다음에 실리콘 그리고 그다음에 발수제 이렇게 작업을 할 건데, 우선은 여기 건물 2층 건물 뭐 이렇게 생긴 곳들 다 막을 거고요. 그 다음에 발수제 이쪽 면에다가 그 다음에 건물 전체에다가 다 발수제 도포하는 현장입니다. 자, 그러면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실리콘을 밑으로 좀 다 놔놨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조금 전에
아들은 좋은 일 배우네요. 이 일 배우는 평생을 저기잖아.
<laughs> 네, 고맙습니다. 조금 전에 봤던 이 크랙 부분들도 전부 다 지금 이렇게 실리콘으로 보수 다 해놨고요. 이쪽 옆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지금 실리콘으로 다 크랙 부분을 보수해놨습니다. 칼블럭, 기존에 있던 칼블럭 자리 다 이렇게 실리콘으로 다 보수해놨고요. 그리고 기존에 실리콘을 쏘아놓긴 하셨는데 그냥 일반 투명 실리콘으로 쏴놓으셔가지고 이거는 금방 없어져요. 그 성능이 금방 떨어져서 다른 실리콘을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면은 여기 지금 이렇게 크랙들이 많이 가 있어요. 이런 크랙들 다 좀 튼 데들은 크랙 보수를 해줘야 됩니다. 꾹꾹 눌러줘 가면서 살 붙여가지고 조금 보기 싫어도 어차피 이쪽 부분은 그래도 길가에서 많이 보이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보기 싫어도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네, 자, 지금 이렇게 크랙 보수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아직 여기는 실리콘이 안 쏴져 있네요. 창틀이 그냥 매지로만 채워져 있는데, 자, 좀 깔끔하게 창틀 작업해 줍니다. 네, 자, 지금 이렇게 크랙이 좀 큰 크랙들이 있어요. 이런 크랙에서 물이 이 안으로 다 지금 스며들거든요. 이 안으로. 여기 다 이제 보수할 거예요. 크랙 보수할 때는 꾹꾹 눌러져 가면서 해야 합니다. 발수제를 도포하고 있어요. 발수제는 한 번 바르고, 아니, 한 번 도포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르기 전에 한 번 더 도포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도포를 하고 있고요. 보니까 여기도 지금 약품이 잘 먹는 것 같아요. 흡수율이 좋아요. 네, 지금 보면은 여기 지금 기존의 크랙 보수 저희가 한 대 위로 발수제 지금 도포하고 있어요. 네, 지금 벽에 보면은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이끼가 잔뜩 껴있죠. 녹색으로도 이끼가 껴있고요. 이게 지금 건물이, 그러니까 즉 콘크리트 외벽이 물을 머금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물을 머금고 있으면은 겨울에는 얼게 되고 좀 녹으면은 터지게 되고 그렇게 돼서 지금 안에서 더 크랙이 더 많이 발생을 하고 균열이 더 많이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 작은 균열 사이사이로 물이 이제 다 침투해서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래층으로 이제 물이 스며들기 시작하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발수제로 외벽 코팅을 해주는 겁니다.